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빈집이 하나 있죠?
여기가 세종시 산이 보이는 저 서쪽은 용호리이고, 그리고 남쪽은 두 강이 만나는 합강리, 그곳에 캠핑장이 있죠. 그리고 동쪽으로는 명학리가 있습니다.
이곳에 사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복원이 안 되고
지금 보니까 폐가로 완전히 방치되고 있습니다.
비석을 보니까 임장군 신도비라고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완전 폐가가 되어 있습니다.
사방으로 뽕나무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곳에 잠들어 있는 분이 부안 임씨로 임난수 장군입니다.
당시 고려는 몽골로 시집간 기황후를 등에 업고 원나라 세력이 기세 등등 했었는데, 공민왕 들어서 국권 회복이 시작되면서 원나라 사람들을 몰아내기 시작했죠. 특히 공민왕 23년 1374년 당시 임난수 장군은 32세 때 최영 장군의 탐라 정벌에 참전하여 큰 공을 세웠습니다. 당시 적과 맞서 싸우다 오른쪽 팔이 잘렸지만 잘린 팔을 화살통에 꽂고 계속해서 싸워 승리하였다는 일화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권을 회복하고 원나라 출신들을 전부 몰아냈죠. 그런데도 탐라 지역에는 몽골 출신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반란을 일으키자 공민왕은 최영 장군과 임난수 장군을 제주도로 급파해서 토벌하라 했죠.
그때 최영 장군과 함께 탐라로 들어가 목동들의 반란을 진압하였습니다.
당시 개경이죠. 서울인 개경에서 부안으로 내려가다가 여기 삼길이 세종시 남면 양화리였죠. 그곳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세종대왕께서 애국 충지를 기려서 양화리 안뜰 넓은 들을 하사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가 되면서 후손들이 많은 보상을 받게 되었죠. 이 주변이 세종시 합강리로, 합강리 쪽에는 캠핑장이 들어서 있죠. 세종시 마지막 아파트 개발 단지입니다. 2030년까지니까 7년 동안 이곳을 개발하면은 세종시 개발은 거의 끝나갑니다. 임난수 장군은 전북 부안 출신으로 부안임씨죠.
아주 좋은 자리에 산소가 모셔져 있습니다. 이곳은 세종시 연동면 합강리입니다. 저 금강변 합강리에는 캠핑장이 있죠. 하여튼 탐라에서 반란을 일으킨 몽골 출신 목동들을 진압하다가 한쪽 팔을 잃어서 말년에 개경에서 고향 부안으로 가다가 이곳 연기군 삼기리에 정착했다고 전해집니다. 세종대왕께서
생전에 많은 공을 세운 임난수 장군에게
애국 충절을 기려서
그 기록이 어디서 나와요?
많은 땅을 하사했습니다. 그곳이 양화리입니다. 오늘은 임난수 장군의 묘소를 찾아봤습니다.
현재 세종시 인구가 40만 가까이 됩니다. 앞으로 세종시 개발은 2030년까지 약 7년 정도 남았는데 이곳 세종시 연동면 명학리, 합강리, 용우리 지역이 아파트 개발 단지로 남은 상태입니다. 다른 지역은 뭐 거의 개발이 끝났거나 지금 많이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죠. 마지막 남은 세종시 개발 지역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